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북이씨입니다. 제가 간단하게 일광욕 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었죠, 지난번에도. 물을 아주 약간만 받고요. 굉장히 낮죠? 1cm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물만 좀 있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리빙 박스 같은 데다가 넣어놓고요. 그리고 밖을 나가요. 햇빛이 요새 세가지고 이 일광욕 하기가 정말 좋습니다. 물론 얘가 싫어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자체적으로 이렇게 해주는 게 권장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거북이를 키우시다 보면은 우리 거북이들마다 조금 조금씩 특성은 틀리단 말이에요. 저희 거북이씨와 여러분들의 거북이들이 조금 조금씩 미세하게 틀리듯이 그 습성이라든지 먹는 스타일, 물 높이라든지 얘가 원하는 그런 특성들이 다 틀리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떤 거북이는 환경에 적응을 또 잘하는 것 반면에 또 어떤 거북이는 환경에 또 적응을 못합니다. 이 환경에. 대체 왜 그런 걸까요? 대체 왜? 같은 거북이 아닐까요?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거북이는요, 여러분들의 거북이와 저희 거북이씨가 그냥 거북이란 이름은 같아요. 근데 특성, 얘네가 좋아하는 거, 그 다음에 선호하는 스타일, 물의 높이, 온도, 습도, 기온 다 틀려요. 조금 조금씩 다 틀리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그 기본적인 부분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적응이 되는 부분들이 있는가 반면에 안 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 거북이는 이렇게 이렇게 해줬어요. 지도해주고 레이아웃 다 똑같이 만들었는데 왜 적응을 못할까요? 대체 왜 계속 여기 숨어 있는 걸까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거북이들은 지금 일광욕을 하고 있죠. 육지를 좋아하는 거북이가 있고요, 육지를 좋아하지 않는 거북이가 있어요. 근데 육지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서 이 일광욕, 여기 있는 지금 일광욕 쐬고 있죠? 여기 있는 일광욕을 이렇게 복갑, 등갑, 피부 이런 데 있잖아요. 다 전체적으로 일광욕이 얘네한테 필요하단 말이에요. 정말로 필요해요. 그런데 얘가 싫어한다고, 얘가 안 올라간다고 계속해서 우리 거북이 안 올라가게 할 거예요 라고 할 수는 없어요. 거북이들은 당연히 필요하단 말이에요. 육지에서 일광욕을 하거나 쉬거나 뭔가 햇빛을 쬐는 행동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는 게 낫거든요. 근데 싫어할 수가 있어요. 우리 거북이가 물속에만 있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 우리 거북이가 육지 위에만 올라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숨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계속해서. 아니면은 물높이를 이렇게 해줬어요. 똑같이. 근데 허우적 허우적 되면서 엄청 힘들어해요, 얘가.
우리 거북이 친구가 대체 왜 그런 걸까요? 우리 거북이가 이상한 걸까요? 그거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거북이들의 특성이 조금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우리 구피 친구들이 최소한 여기 있는 애들이 100마리 정도가 돼요. 그런데 이 100마리가 다 똑같을까요? 아닙니다. 다 틀려요. 조금 조금씩 행동하는 거나 패턴들, 수영할 때라든지 먹이 먹는 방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아주 미세하게 조금 조금씩은 틀릴 거예요. 큰 틀은 같겠죠. 근데 틀리단 말이에요. 조금 조금씩 아주 미세하게는. 그래서 우리 거북이들 또한 여러분들도 똑같은 레이아웃을 해주더라도 이게 어떤 거북이는 적응을 하고 어떤 거북이 적응을 못한단 말이에요. 이게 100이면 100, 당연히 제가 알려드린 그 부분에 있어서 적응을 잘 하면은 모르겠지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잘 맞아요, 이 환경에. 근데 어떤 분들은 물을 높여주라면서요 했는데 물을 싫어하는 거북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거북이들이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 먼저 파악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우리 거북이는 소심하단 말이에요. 우리 거북이는 수영하는 걸 좋아해요. 우리 거북이는 육지에 있는 걸 좋아해요. 일단 파악부터 하세요. 먼저 파악을 하세요. 해츨링은 사실상 파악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해츨링 때부터 활동적으로 얘를 활발하게 만들 수는 있어요. 거북이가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면은 먹이로 유도하는 게 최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거북이가 너무 많이 움직이는 건 상관없겠죠. 당연히 활발하니까. 거북이가 움직임이 없다 그러면 이걸로 하세요. 먹이로. 먹이를 안 좋아하는 거북이가 있을 수 있어요. 얘네들이 아주 소심하기 때문에 어린 시절에는 좀 뭔가 이게 소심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두려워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소한의 먹이를 가지고 유도를 계속해서 하세요. 유도를 계속해서 하면서 활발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활발함을 넘어서면 당연히 얘네가 알아서 하겠죠. 소심이에서 활발이로 바꿔주는 그 과정이 너무 힘들어요, 사실상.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선 파악해야 되는 부분들은, 우리 거북이를 처음에 데리고 왔어요. 그러면은 숨어 있는지 안 숨어 있는지 먼저 파악하시고, 계속해서 숨어 있는다 그러면 이끌어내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도 먹이를 유도하든지 뭔가를 유도를 해야겠죠. 물 높이도 조금 조금씩 높여가면서, 확 높이지 마시고 조금 조금씩 높여가면서 거기에 맞게끔 환경을 다시 구성을 세팅을 다시 해줘야겠죠. 다짜고짜 얘를 데리고 왔는데 거북이니까 물이 높아야겠지 하면서 물을 확 높여버리면은 얘네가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천천히 적응을 시켜주는 것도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요, 먹이로 유도를 하면서 소심한 성격을 활발한 성격으로 조금씩 조금씩 바꿔주라. 그게 중요합니다. 거북이가 전체적으로 다 본능에 의해서 움직이는 친구이기 때문에 사실상 먹이를 먹기 위해서 계속해서 움직여야 됩니다. 먹이를 찾으려고 하면. 첫날, 둘째 날, 셋째 날에는 당연히 먹이 반응 없어요. 근데 먹이 반응이 언제 생기냐면요, 얘가 배고픈데 이 환경에 적응이 어느 정도 됐을 때쯤 먹이 반응이 슬슬 옵니다. 근데 그 먹이 반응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가 항상 말씀드리는 온도를 처음에 높여주시고 27도 정도를 저는 권장을 드려요. 왜냐면 24도나 23도를 해도 되는데요. 거기에서 그 수족관에서 키웠던 그 거북이들이 데리고 왔는데, 수족관에는 최소 그래도 22도에서 뭐 25도 정도를 유지를 해요, 수족관의 온도는. 그래서 우리 거북이를 처음에는 조금만 더 그 온도보다 조금 더 올려주시고, 그리고 히터기나 이런 것들은 여기 히터기 돌아가죠. 여름에도 계속해서 히터기를 계속 돌린단 말이에요. 거북이는요, 이 히터기에 의해서 수온이 정해지는데, 수온이 여기는 따뜻한데 여기는 또 차가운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온도를 평균치를 맞추기 위해서 이 히터기의 온도를 조금 더 높여주라. 저는 지금 30도에 맞춰져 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여기 수온계 있죠? 수온계 같은 경우는 지금 30도에 맞춰져 있으면 28도 정도나 27도밖에 안 돼요. 떨어진단 말이에요. 금방금방 물이 또 차가워져요. 그래서 거북이들의 온도는 처음에는 좀 높게 잡아주시고, 그리고 나서 서서히 낮춰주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성체가 됐을 때, 그리고 이제 거북이들이 어느 정도 움직임이 활발해지기 시작했을 때쯤 먹이를 유도를 하면서 더 활발해지게 만들어 주시길 권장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세팅도 거북이들이 활발한 경우는 아무렇게나 해도 널브러뜨려도 되는데, 소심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숨을 곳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거북이의 그 특성에 맞게끔, 얘의 특성에 맞게끔 너무 공통사항으로만 전체적으로 가시지 마시고, 우리 거북이가 뭐 숨어 있는 걸 좋아한다, 아니면 뭐 수영하는 걸 좋아한다, 아니면 뭐 걸어다니는 거, 바닥에서 걸어다니는 걸 좋아한다, 그 특성에 맞게끔 파악을 하셔요, 먼저. 그리고 나서 다가가는 거죠. 세팅을 다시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거북이들이 그 적응하는 데 있어서도 더 빨리 적응하고 뭔가 자기의 집이라는 걸 또 더 느끼게 해준단 말이에요. 그걸 파악하는 거를 먼저 하시고, 우리 거북이 씨는 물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수영하는 걸 좋아해서 처음에 영상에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좀 됐지만, 처음에 저는 이런 식으로 유목을 해놓고 얘가 수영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냥 하나만 둥지를 두고 계속해서 물을 높여줬단 말이에요.
그게 먼저 파악이 돼야 된 다음에 거북이들이 뭐 싫어한다, 허우적 허우적 대면서 어려워한다, 수영하는 거 어려워한다, 그럼 물을 낮춰주셔야죠. 육지를 많이 두시고 중간중간에 그렇게 해주셔야지만 우리 거북이들이 조금 더 적응을 빨리 하고 먹이 반응도 좋아지고 활발해지고 소심한 애들이 좀 더 활발한 애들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는 거북이도 꺼내가지고 한 번씩 핸들링을 해주는 거예요. 예, 그 어항 갈 때 핸들링을 해주시는 거죠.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거북이를 데리고 왔는데 먼저 관찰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소심한 친구들이다, 움직임이 없다, 그러면 좀 움직이게끔 여러분들이 유도를 해주시고, 대부분이 다 우리 거북이는요 움직임이 없어요, 우리 거북이는요 뭐 숨어있는 거 좋아해요, 우리 거북이는요 먹이를 안 먹어요, 뭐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먼저 그거를 파악하시는 거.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땐 잘 몰라요. 근데 한 3일 정도만, 3일에서 한 5일 정도를 지켜봐 주시고 움직이는 부분들을 먼저 체크하신 후에 환경을 1번으로 맞춰주신 후에 그 다음에 환경 레이아웃을 바꿔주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좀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우리 거북이들 건강하게, 생물들 건강하게 잘 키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